아니 뽀양이래. 뽀삐입니다. 제가 영상 좀 많이 올리, 에이, 저! 죄송합니다. 죄송은 아니라, 갸갸갸갸. 요즘 영상이 너무 재밌어서 올립니다. 이제 오늘은 빡종타 2를 깨보겠습니다. 저 요즘 버그에 많이 걸리거든요. 제 영상 두 개나 보시면, 제 영상 보시면 두 개나 버그가 있는 게 걸렸어요. 그게 되게 제가 처음 느껴보는 버그였어요. 그래서 너무 신나서 금 못하는 개꿀티도 깨고요. 소리 지르는 타워는 진짜 그 부활한다는 생각으로 깼어요. 부활했어요, 진짜. 아이고, 친구 떨어졌어. 트롤 때문에 제가 나중에 월옵타를 해보려고 해요. 월옵타가 제가 나중에 월옵타랑 하코타를 생각하고 있거든요. 하코타는 1도 안 해봤고 월옵타는 좀 해봤어요. 이거 다음에 찍으려고 연습을 했는데 그저 월옵은 그랬습니다. 라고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월옵 해볼게요. 저 잘할 수 있습니다. 저 진짜 이거는 진짜 이게 그냥 쉬운데 타이밍만 딱 하고 잘 맞추면 돼요. 그러면 엄청 잘 돼요. 옆으로 월옵 생각보다. 저는 오히려 위로 월옵이 어려워요. 어려워요. 아, 이런. 됐다. 오꼬. 아니 여기 어떻게 하라고. 오, 됐다. 오, 끼끼끼. 이거 몇 칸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아홉 칸 에반데. 핫! 아, 됐다. 제가 오늘도 자막은 좀 안 낼게요. 아, 이거 자막 넣어야겠다. 아이고, 두 번. 트롤 때문에 죽고도 죽고도 죽고 죽었고 억까를 당해 죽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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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지. 좀 건너가자. 두 손 모아 요리 떠도 나나나나나나나나.
톤톤톤톤톤톤톤톤톤톤 사우르. 제가 아는 거 다 말해볼게요. 트랄레오 트랄라, 봄바라딜로 크로코딜로, 리릴리랄라, 퉁퉁퉁 사우르, 따따 사우르, 뭐 오시시노 아시시노 그런 거랑 밍밍 눈누나밍 둔둔 그거랑 브르르 브르르 파타핌 이거 어떻게 불러요? 아, 제가 뽀삐인 이유를 설명 못 들었죠? 뽀삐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. 왜 뽀삐냐면 제가 요즘 노는데 애들이랑 제가 뽀삐가 된 거예요. 강아지 이름이 뽀삐래요. 주인 이름이 뭐 주인이 A고 또 다른 강아지가 B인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친구가 추천해 준 거예요. 뽀삐. 땀. 제가 워러블 요즘 좀 잘해졌거든요? 방금까지 못한다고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제가 이거 배속 같은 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서. 제가 배속을 안 하는 게 아니라서 못하는 거예요. 오, 나 잘했다. 나 죽였당. 제가 엄청 좋았던 썰을 풀어볼게요. 그게 거의 맨날이었지만. 저는요, 2학년 때 나이스. 선생님이 2학년 부장 선생님이 걸린 거예요. 그래서 맨날 <laughs> 무서워가지고 그 매일 우리는 오, 또 했어. 우리는 그다지 그렇게 2학년 때는 그렇게 신나면서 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우리가 매일 혼낼 때마다 부장 선생님이니까 막 소리 치면서 혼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너무 무서워가지고 꼭 짝짝 보듯이 그걸 자꾸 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동생 또는 이런, 아니 영어들이 눈치가 없는 거예요. 눈치가. 깼담. <laughs> 다음은 아이 타워 골라주세요. 겠습니다.
바이바이. 바이 바이 바이. 보록타 딸게요. 바이바이.